여러분 안녕하세요. Talk with ChatGPT 오늘 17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며칠 전에 어떤 분한 지인한테 이런 얘기를 한번 들었어요. 지구온난화가 점점 심해지면은요, 이제 지구 온도가 점점 올라가서 이제 정말 상황이 안 좋아지면은 그동안 그 수천 년, 수만 년 전에 지구에 묻혀있던 공룡들 있지 않습니까? 걔네들의 어떤 부패된 어떤 시체 같은 것들, 그런 것이 메탄가스 성분으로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점점점 상황이 더 심각해진다. 지구온난화가 오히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셨던 부분이 한번 있어가지고 제가 그 부분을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한번 ChatGPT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얘가 다 아는 건 아닌데 얘가 이제 거의 백과사전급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과연 지구온난화, 그다음에 지구에 묻혀있던 공룡들의 시체, 거기에서 점점 이것이 메탄가스로 바깥으로 분출이 되는지 한번 물어봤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자, 먼저 질문을 보세요. If global warming이 worsen이라는 말이 뭐죠? 점점 악화되다죠. 악화, gradually 점점 악화되면은 is it possible? 그다음에 it for to 전형적인 예, 이제 그 진주어 가주어 구조죠. For the dead bodies of 공룡들의 이 시체들이 시체가 to be released 바깥으로 분출되는데 as the form of 어떤 형태로죠. 이게 메탄가스 형태로 바깥으로 분출될 가능성이 있냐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되게 단호하게 이 녀석이 no, it's not possible. 절대 그렇지 않대네요. 예, for the dead bodies of dinosaur가 to be released 분출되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 as methane gas 형태로 due to 뭐뭐 때문에. 자, 내용이 뭐냐? The worsening of global warming. 지구온난화가 점점 더 상황이 악화되고 지구가 지금 그림 보시면 점점 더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 온다고 하더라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자, 무슨 말인가 보겠습니다. This idea는 does not align with. 자, 일단 영어 표현 위주로 보세요. Align이 line의 동사거든요. 이거 뭐뭐랑 정렬하다, 딱 일치하다, 이런 correspond to 그런 말이에요. 일치하다, 정렬하다. Align with our current understanding. 우리의 현재 이해랑 맞지 않는다. 이해가 of 뭐뭐에 대한 이해냐면 바로 paleontology가 고생물학이라는 건데요. 좀 어려운 말이죠. 예. Paleontology 고생물학, 그다음에 우리의 geology 지학, 지리학, 그다음에 and the process 과정, 특히 involved in 어디랑 연결돼 있는, 관련돼 있는 the decomposition of organic matter 유기물의 예, composition이 화합이기 때문에 decomposition 화합물의 분해 과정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organic matter, 이 유기화합물의 분해 과정과 관련된 모든 process 이런 거랑 잘 이런 거에 대한 current understanding 우리의 이해와 안 맞는데요, 이게. 자, 이게 무슨 말인가 보겠습니다. Dinosaurs lived millions of years ago 아시죠? Millions면 수백만이죠. 수백만 전에 살았고요. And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eir remains, remain이 남아 있는 거니까 걔네들이 어떤 시체를 얘기하는 거죠. 걔네들의 남아있는 시체가 underwent는 undergo의 과거입니다.
예, undergo는 어떤 일을 다 겪다죠. 아래서 지나가면 위에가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다 겪는 겁니다. Underwent, 뭘 겪었냐? A process, 과정을 겪었는데 called, 무슨 과정? 뭐뭐라고 불리는 과정. 첫 번째, fossil이 화석이죠. 그러니까 fossilization, 화석화 과정을 겪었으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fossilization, 화석화라는 게 무엇이냐? Involve, involve는 include의 동의어로 자꾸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석화는 뭘 포함하고 있냐면 the preservation of organic materials, 바로 유기물을 그대로 보존한대요. Through 뭘 통해서? Various mechanism, 여러 가지 메커니즘을 통해서 유기물을 그대로 보존하는 과정이 화석화 과정인데 such as 예를 들어 mineralization, 이게 미네랄이 결국 광물이거든요. 광물화 과정, replacement, 기존에 있던 것을 다른 거로 대체하는 과정, or recrystallization, 재결정화, 결정 구조체를 바꾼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걸 통해서 유기물을 그대로 보존하는 것, 이것이 바로 화석화 과정인데 동물들의 시체는 일단 화석화 과정을 겪었다는 것이 제일 큰 문제다. During this process, 이 과정 동안에 the organic matter, 이 유기물, 아까 제가 유기물을 그대로 보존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화석화 과정 동안에 이 유기물이 organic matter가 is gradually replaced by 뭐로 의해 대체되냐면 minerals, 광물에 의해 대체돼요. 그래서 결국 콤마 찍고 ing, 결국 뭐뭐 어떤 결과를 낳으면서입니다. result in은 결과를 낳다죠. 어떤 결과를 낳았냐? The formation of fossil, 바로 화석의 형성을 만든다. 그러니까 화석화를 통해서 유기물이 그대로 보존되고 이 유기물이 화석을 만드는 과정이다 이 뜻입니다. 그런데 이 methane gas라는 것은 메탄가스가 CH4죠, 원소기호로. 제가 <laughs> 메탄가스는 is a natural byproduct. 자연스러운 byproduct는 뭐뭐의 부산물이라는 뜻이에요. 뭐의 부산물일까요? Of the decomposition of organic matter. 근데 이 녀석은 나왔죠? 유기화합물, 유기물질이 분해될 때 나타나는 게 메탄인데 공룡은 화석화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유기물을 보존한다고요. 분해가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정반대 과정이다. 뭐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But its formation. 근데 이 형성 과정은 occurs, 발생하는데 under specific conditions and time frames. 특정한 specific은 specific, 특정한 조건에서 조건 under 하에서 발생하며 and time frame. Time frame이니까 시간의 경과, 시간이 좀 지나야지 형성이 된다 이겁니다. 즉 메탄은 is typically produced, 전형적으로 형성된다 in environment, 환경에서 such as 예를 들어 wetland, 습지, marshes, 늪지대 and or the digestive system of certain animals, 특정한 동물이 갖고 있는 이 소화기, 예, 이 안에서 생기는 것이 메탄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기물이 있어야지 메탄가스가 만들어 유기물이 decomposition 여기 나와 있죠. 유기물이 오늘 지금 요 말이 제일 중요하네요. 여러분, 이게 화학적인 지식이 없더라도 그냥 상식으로 보세요. 유기물이 decomposition 되면은 메탄가스가 생긴대요. 어, 그런구나 이게 하나 배우는 거예요. 근데 화석화 과정은 이 메탄 유기물을 그대로 보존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분해가 안 돼서 예, 메탄가스가 형성이 되지 않는다라고 예, ChatGPT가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이 공룡들이 있는데 the remains of a dinosaur, 공룡의 시체를 remain으로 표현하는 법, 이 표현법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있는데 자, 컴마 찍고 나오면 상태예요. 어떤 상태냐? 그냥 ing가 아니라 having pp를 쓰면 지금 말하고자 하는 시제보다 한 시제 더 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룡은 당연히 더 훨씬 더 과거기 때문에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보다 훨씬 더 전에 having undergone, 이미 겪었었었던 뭐를? fossilization, 화석화 과정을 이미 수만 년 전에 겪었던 이 공룡들의 시체는 would not be available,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for the typical process of decomposition, 이 분해 과정 이것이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as such가 무슨 말이죠? 이 표현 많이 나오죠? 그런 과정으로 그것 때문에 위에 있는 such는 앞에 있는 문장이거든요. 그 as such는 앞문장 때문에 앞에서 뭐라고 언급한 것 언급을 하고 나서 이런 과정 때문에 이런 모습 때문에 the release of methane gas from their preserved remain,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시체, 즉 화석화 과정을 말하는 거죠. 보존되어 있는 시체에서 나오는 메탄가스의 분출이라는 것이 would not occur, 발생하지 않을 것 같다. 추측을 얘기하는 겁니다. It's important, 정말 중요한 것은 to rely on scientific evidence, 과학적인 근거에 의존하는 것이 중요하며 understand, 이해에 근거하는 것이 중요한데 when, 뭐 할 때? considering such concept, 여기서 그러한 위에서 오늘 질문이죠. 예, 그러한 컨셉을 고려하는 과정에서는 과학적인 데이터를 좀 분석하는 것이 필요하다. 굉장히 얘가 치밀한데요. While global warming and its impact are topics of concern. 뭐뭐인 동안에, 뭐뭐인 반면이죠. Global warming, 전 세계 지구온난화, 그리고 its impact, 그것이 미치는 영향력이 are topics of concern. 이것이 관심사란 뜻이겠죠. 같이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관심사. 예, 질문하신 분이 혹시 이 강의 보시면 너무 실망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laughs> 예, 그냥 얘가 얘기해 주는 거니까. 저도 처음 알았어요, 이런 건. The topics of concern. 이 관심사에 영향을 끼친다 하더라도 이러는 반면에 the release of methane gas from fossilized dinosaur, 화석화된 공룡에서 나오는 메탄가스의 분출이라는 것은 it's not a realistic scenario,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다른 이유 때문에 지구가 온난화가 생길지언정 이 공룡 화석 때문에, 공룡 시체 때문에 거기서 메탄가스가 분출되는 일은 없을 것 같다라고 이 ChatGPT가 나름대로 지가 알고 있는 화학적 지식을 우리에게 뽐냈네요. 자, 혹시 그 질문하셨, 저랑 같이 얘기하셨던 분이 혹시 이 강의 보시면 예, 같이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오늘 이거 덕분에 이런 게 있는 줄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같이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지구온난화 과정 통해서 과연 공룡들의 시체가 메탄가스로 다시 분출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얘기 ChatGPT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오늘 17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